안녕하세요, 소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꾸민 집 한번 공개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일단은, 일단 여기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핑크핑크로 꾸몄고요. 자, 여기는 와우라고 써있고, 여기는 주방입니다. 자, 이제 2층으로 가볼게요. 자, 먼저 이 방. 여기에는 욕실입니다. <laughs> 자, 이제 그 다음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번 두 번째 방은 펫방이에요. <laughs> 회색으로 저는 꾸몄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방은 아직 미완성입니다. 나중에 또 꾸밀 거고요. 자, 아직 미완성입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. 사풍사풍. 자, 그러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제가 오늘 집 많이 못 꾸며서 죄송해요. 다음에는 제가 집을 많이 꾸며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